마지막 한 자리를 두고 펼친 마지막 대결, 승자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리원을 택했을지 킬을 택했을지 너리원을 택했을지
춤 좋아하면 너리원이야.
그 결과를 공개합니다. 자, 사 강 진출 주인공은 바로 자, 사 강 진출 주인공은 바로 겜블러크루 킬입니다.
수고했어. 수고했어.
고생하셨습니다.
가자, 가자, 가자. 수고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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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했어.
요, 요. 수고했어.
일단 비보잉을 시작하신 분들이 다 테크닉을 좋아하고 멋있기 때문에 하는 건데, 저희가 추구하는 춤을 보여준 거는 너리원 친구였어요.
너리원 형이 너무 멋있었거든요. 비보잉의 또 이런 댄싱에 대한 매력을 정말 멋있게 어필했던 형이 너리원 형이다.
괜찮아? 치열했던 일 대일 에이스 배틀이
참담했죠. 네, 테크닉보다는 제가 갖고 있는 느낌이 그 테크닉을 뭔가 넘어설 수 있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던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네.